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아!
세민이, 세민이, 세민이 걸렸어. 세민이 걸렸어. 세민이 걸렸어.
세민이 어딨어? 다시 시작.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너 엄마 잘 봐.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다시 세민이, 다시 세민이 귀신.
세민이.
나 물.
어, 물 먹고.
세민이 귀신이야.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너 귀신.
너
너 귀신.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세민이, 세민이 해봐.
할머니인데. 꽃을. 아니야, 아까 할, 할머니 꽃이라고 했는데.
다시. 어, 아빠다, 아빠 움직였어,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움직여, 움직였어, 움직여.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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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움직였어.
오빠 해.
움직였어.
오빠 해.
꽃이 피었습니다.
또 빠바 또 또 또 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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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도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귀신, 귀신.
아도 아도 아도.
빨리 해. 무궁화꽃이 시작.
내가 그거를 피하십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고모, 고모. 고모, 고모 귀신.
봐봐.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아니야?
아, 울리는 거죠. 아.
이거다. 나.
너 해봐.
네.
시작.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고모야, 고모. 고모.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아도, 아도, 아니, 너도, 아도, 빠바, 아도, 빠바.
규칙이잖아, 규칙. 움직이지 말아야지.
아, 나는 땀난다. 이제 갈게. 아, 땀나, 땀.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누가 누가 귀신이야?
한 번 더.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laughs>
나야 이번엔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세빈이를 때려버려. 일로 와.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또.
아, 똑똑하네.
아니 술래가 도망가 버려. 이제 일로 데려가야 되겠다. 쫓겨나야 돼.
일로 와. 거기 아니야.
네, 알겠어요.
거기는 우리 자리 아니야. 일로 와.
네, 알겠어요, 아줌마.
빨리 와.
우리 쫓겨나. <laughs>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아야!
빨리 다시 한 번 더 해봐. 시작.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응, 이번엔 엄마.
엄마 시작.
자, 다시 다시 아니 아, 아 아직 아무도 안 걸렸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무궁화 꽃이 피었다.
일로 와. 여, 여기서 놀아. 세빈. 여기 안에서만 놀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아, 모르겠다. 이거 하나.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자 이제 이제 <laughs> 자 이제 이제 그만 피워.
앉아있어.
타이머.
그냥 그만 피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